족장에 삿가 쓰고 박나상천리.
그리고 배터리 보호 필름을 이렇게 파는데요. 배터리 보호 필름을 이렇게 파는데, 이걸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호 필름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감싸봤어요. 감싸봐서 열로 가야만 이렇게 오므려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여기 이걸로 할 거니까 이게 간격이 중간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졌기 때문에 굳이 보호 필름 이거 수축 튜브를 집어넣지 않고 그냥 하려고 합니다. 이거. 네. 그리고 이걸 두 개를 해봤어요. 검정색으로 두 개를 똑같은 이걸로 해봤는데, 그냥 그리고 공간이 떨어졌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1, B2, B3가 B1, B1, B, P 플러스 B2 있네요. 회로도로 이제 잘 봐놨다가 그대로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키타 용 다 겸용으로 구입을 합니다. 구입해서 무선 충전기나 충전 드릴이나 무선 톱 다 같은 그 마키타 용으로 겸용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배터리를 사서 한 가지로 다 사용합니다. 이걸 회사가 틀리면 이거 물리는 것도 틀리니까. 어휴, 떨어지셨네. 떨어지셨네. 보호회로 제거하고 이거는 가짜 배터리, 가짜 배터리. 그러니까 용량이 약하죠. 분리가 잘 안 돼. 아, 여기에 스펀지 중간이 있으니까 안 되는구나. 분리가 안 되는구나. 분리했습니다. 플러스. 이렇게 해서 한번 스폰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뱅크 하려 그러면 이것도 하나 있어야 되더라고요. 니켈. 처음인지라 많이 떨리네요. 배터리 절연지도 하나 붙이고, 이것도 이거 하려고 샀습니다. 절연지는 쇼트 되면 안 되니까. 절연지.
이거 하면 중간에도 이렇게 붙여주면 좋다 그러더라고요. 쇼트 안 나게. 쇼트 안 나게. 이렇게 붙이고 중간에 에이씨, 이거 붙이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 플라스틱 여기 있어갖고 커버가 있어서 괜찮겠네. 이거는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이게 없을 때, 플라스틱 커버가 없을 때는 이게 중간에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 있으니까. 이거 안에다 넣어가 해야 되나 본데. 이렇게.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이 용량이 작아서 그런가 봐요. 할 줄 몰라서 그런가 봐요. 조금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laughs> 오, 너무 센가 보네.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아, 참 쉽네. 다음.
잘 보이기 위해서 잘 보이죠? 이렇게 잘라서 이 캐를 잘 잘라서 되게 처음 하는 거라 <laughs> 붙어 있나? <laughs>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배터리가 충전이 덜 돼 있나 봐요. 그저 충전해서 꺼내야 되는데 이렇게 캐놔갖고 여기 배터리 용량이 얼마 없네 여기. 스폰 배터리 용량이 삐뚤삐뚤하게 됐네. 삐뚤삐뚤하게. 다음 또 얘랑 두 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또 쳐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절연지를 또 붙여주고 처음 하는 거라 좀 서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잘리는 것도 비틀비틀하게 잘리고.
너무 길게 잘렸나 보다. 조금 더 세게 할까? 다른 사람들은 하는 거 보면 자작권 TV 그분 하시는 거 보면 세게 탁탁 되더구만. 자작권 TV 그거 가시면 파워뱅크 만드는 영상 있거든요. 그거 가서 구독, 좋아요 좀 누르고 오세요. 그분한테서 배워 저도 용기를 얻어서 하는 거니까요. 이쪽 면 스폰 다 쳤어요. B, B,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죠. 처음 치는 거라 엉성하죠. 처음 치는 거라 엉성. 그 다음에 B 플러스, B 플러스.
다 스폰은 다 쳤습니다. 잘 됐습니까? 스폰 다 쳤습니다. 잘 됐어요. 다 쳤습니다. 스폰은 P 플러스, P 플러스랑 18.97, 18.19V 정도 나오네. 19V, 19V. 그 다음에 19V 정도 나오네요. 잘 된 것 같은데요. 잘 된 것 같아요. 완충전하면 20V까지, 완충전하면 20V까지 나오겠는데요. B3 여기 납담하고, B1, B3, B1 여기 납담하고, 여기 납담하고, B2 여기 납담하고, B4 여기 납담하고. 그러면 보호회로 연결은 다 됩니다. 한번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B 마이너스를 납담. 납이 어떻게 저 중국산 납이라 그런지 잘 안 붙어요. 그런데 납을 또 하나 갖다 스파크 됐네. 잘 안 붙어서 다른 납 갖다 했더니 잘 붙네. 아, 괜히 고생 엄청 했네. 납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나 봐요. 이게 씨, 이거 때문에 고생 엄청 했네. 아, 씨, 그리고 할 때 잘해야 되겠네. 씨, 여기 붙으니까 납이 <laughs> 다니까 스파크 나네. 스파크. 납이 쇼트 되니까. 납이 쇼트 돼갖고. 안전을 고려해서 서투니까 처음 아닌지라 서툴러서 납을 조금 잘라서 해야지. 그냥 한꺼번에 하니까 더 여기다 하니까 스파크 탁 나네. 아, 이 납 잘 붙네 이거. 아, 씨, 진짜 이 납으로 할걸. 납이 나빠서 아까 전 고생 엄청 했네요. 이 납 종류도 잘 붙고 안 붙고 하는 게 있네요. 이걸로 하니까 씨, 안 붙어. 그래서 그전에 쓰던 실납이 이렇게 있거든. 갖다가 했더구만 잘 붙네.
자, 이제 또 연결 다 했습니다. 연결 다 했어요. 연결 다 했습니다. 자, 보세요. 18.19V 정도 나오죠? 연결 잘 됐네요. 9V 정도. 이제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CO2 되니까 딱 붙여서. 자, 이제 장착했습니다. 아까 튜닝한 거 아까 전에 꺼졌잖아요. 보세요. 어우, 힘 죽여요, 힘 죽여. 와, 어우, 잘 돼, 잘 돼, 잘 돼. 잘 돼, 잘 돼. 잘 돼요. 그리고 또 토 한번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잘 되죠? 토, 전기토. 어우, 힘 죽입니다. 힘 죽여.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 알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충전도 잘 되고 있습니다. 충전도 이게 파란불, 녹색불 나면 안 충전되는 거거든요. 이거 충전도 잘 되고 있어요.